대박인데? 물에 쓴, 신경 쓴 커피. 약간 원두보다 물을 중요시하는 건 처음 보는데요. 자, 아니 캔이 안 따줘서. 먹어. 진짜 예쁘다.
外婆窝窝头、外婆菜、铁板豆腐、虾粉虾粉虾。
음, 맛있다. 너무 맛있어요. 맛이 진짜 딱 한국인이 좋아하는 맛이에요.
啊，我觉得这个鸡肉好吃，中国菜啊。
맛있는 거.
우와.
껍질이 맛있겠네.
뜨거워?
이거 젓가락질 못하는 사람 못 먹는 거야.
근데 껍질이 굉장히 바삭할 것 같아.
딱딱한데요, 아니?
마늘 소스래. 마늘.
종이를 한 개 하나하나 다 쉽게 빼기 위해서 아니에요.
어, 종이가 하나 한 개. 근데 원래 종이랑 같이 먹지. 우리 처음 와본 티가 팍팍 나는구만.
그냥 종이, 종이랑 같이 빼는.
내 쌈 망했어. <laughs> 이 쌈 망했어. <laughs> 아, 이게 유튜브에 이렇게 나가다니.
아유.
아, 소스가 예쁜데. 리로리로. 이제 이렇게.
두 개, 두 개, 두 개.
망했다.
이거를 미리 빼지 않고 먼저 여기에서 빼는 게.
어떡해요? 완전 망했는데.
또 먹을 때 해요.
음! 아, 진짜 맛있다.
원래 입안에서 닦이면
국내에서 먹는 거네?
하나는 였다 냈어요.
고추 부침개?
새우가 있어요.
새우?
오.
와, 여기 대박이에요. 아, 장난 아니다. 가게 이름을 알려줘.
얘는 되게 얇은 면이네.
아, 두 개 면이 다르네. 맛있어 보여.
우와, 신기하네.
여기다 찍어요. 크리스마스 여기 와야 돼, 크리스마스.
잘 먹을게요.
잘 먹겠습니다.